안녕하세요. 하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한 번 액괴 만들 거에 두 개를 가질 수 있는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일단 준비물은 통, 착풀, 섞을 것, 아이클레이, 물, 소다가 필요합니다. 자, 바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은 이쪽에다가 물 부어주시는데 저는 있는 걸 일단 다 부을게요. 밑에 땅이 다 찰도록 부어줬습니다. 이제 아이클레이를, 저는 아이클레이 파랑입니다. 너무 많이 떼어주시는 것보다는 적당량 자기가 만들 만큼만 해서 우려내주세요. 저는 숟가락으로 우리는 것도 좋지만 더 유용하게 쓰고 있는 착풀, 딱풀 뚜껑으로 누르고 눌, 누르고 옆으로 밀고 이렇게 밀고 다시 누르고. 흰색 그런 여기에 흰색 말고 이쪽에 흰색이 살짝 이쪽에 흰색이 쫀쫀이 클레이 만드는 법 아시죠? 그래서 물을 얘가 쫀쫀해질 때까지의 무, 어머, 물을 먹여주시면 되는데요. 잠시만요. 손이 이렇게 됐어. 쫀쫀이 물 많이 묻힌 상태에서 만지면 이따구로 돼요. 이거 씻고 올게요. 씻고 왔어요.
그러니까 물 많이 묻힌다고 쫀쫀이 그게 막 좋아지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다시 얘를 흰색만 보일 정도로 그 정도만 우려내 주세요. 더 이때쯤에 건져주세요. 밑에 까는 여긴 괜찮아요. 근데 종이면은 달라붙으니까 종이가 아닌 곳에서 해주세요. 마룻바닥도 괜찮아요. 이게 첫 번째 액괴고 이게 두 번째 액괴입니다. 둘이 합치면 이 층 액괴가 되고요. 얘는 지금 아까 이렇게 팍팍팍 만졌다가 아까 그렇게 될 위험이 많아요. 스머프가 될 위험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소다를 한 꼬집, 한 꼬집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얘가 다시 뭉쳐요. 근데 아직도 쫀쫀이라서 이 상태에서 그냥 다시 팍 만져도 다시 스머프처럼 됩니다. 그래서 다시 한 꼬집 슬슬 뿌려줍니다. 지금 이 상태, 이게 뭉치는 상태라도 지금 제가 아이고 만진 느낌, 이 상태에서는 다시 팍 만졌다가는 아까처럼 될 위험이 많아서 한 꼬집 더 넣어줬어요. 그러면 이제 안 묻거든요. 그럼 이게 첫 번째 액괴가 됩니다. 두 번째 액괴 만들러 가볼까요?
물풀을 넣어줍니다. 이 정도 물이서는 이 정도 남은 거 다 넣어야 돼요. 그래야지 한 방에 뭉치고 여러 번 할 필요 없어요. 제 예상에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 한 방에 물, 물 뭉쳐요. 이런 거 할 때는 탁, 딱 풀라면 안 돼요. 우려낼 때만 딱풀로 하면 좋아요. 뭐 물풀 이 정도면 되시고요. 지금 딸려오는 거 보이시죠? 네. 그럼 이때 소다를 한 꼬집, 두 꼬집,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대망의 세 꼬집 정도. 한 꼬집 썼고 두 꼬집 썼고 세 꼬집 썼고 이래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밀당 한 꼬집, 한 명 가지고는 안 돼. 두 꼬집, 두 명 가지고는 살짝 움찔, 세 꼬집 딸려왔어. 이런 거예요. <laughs> 밀당, 밀당하는 거죠 지금. 두 명이 갈까 말까 했는데 안 갔잖아요. 그럼 세 짝 하면.